안녕하세요. 발전부동산입니다. 오늘은 인천 서구 원창동 임대공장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도로는 이십 미터 사 차선 도로에서 진입을 합니다. 원창동 공장은 지금 한창 수리 중인데요. 입주할 때는 내외관이 깔끔하게 정비된 상태로 사용하실 수 있겠습니다. 그러니까 지금 보시는 모습 말고 벽체는 물론 바닥에 에폭시도 새로 칠한 새 공장 같은 분위기로 입주하실 수 있습니다. 출입문은 높이는 삼 점 오 미터, 폭은 사 미터입니다. 공장 임대 면적은 일 층 백칠십오 평이며 층고는 오 미터입니다. 동력은 이백 킬로미터까지 충분하게 사용 가능하십니다. 공장 외부에 약간의 짜투리 마당이 있습니다. 이곳을 활용해서 콤프레셔실이라든가 기타 잡자재나 실외 장비를 장치하시면 되겠습니다. 공장 백칠십오 평 안쪽에는 준이층이 약 열 평 정도 설치되어 있는데요. 높이는 이 미터 정도 보입니다. 자재 창고나 사무실로 검토해 보시면 어떨까 합니다. 입구에는 계단실 밑으로 작은 창고를 만들어 놓았습니다. 구석구석을 잘 활용하시면 좋겠습니다. 원창동 공장은 높이가 오 미터로 낮은 편이고 호이스트가 설치된 것은 아닙니다. 따라서 소형 기계 가공이나 전자, 전기, pcb 가공 등에 적절하다고 보여집니다. 또한 사 차선 도로에서 진입하니까 쇼핑몰 창고로도 손색이 없어 보입니다. 겨울철이나 여름철 열 손실을 최소화할 수 있는 냉난방, 냉난방 관리가 잘 되는 효율적인 높이인 오 미터입니다. 이상으로 인천 원창동 공장 일 층 백칠십오 평 임대 안내해 드렸습니다. 감사합니다.